화장실 인테리어 이렇게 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지금 당장 이 영상 보시고 화장실 인테리어 따라하세요. 안녕하세요. 인텔리전스의 찰리나입니다. 오늘은 화장실 인테리어 나만 모르면 손해보는 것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화장실 인테리어에서 해야 할 것들이 어떻게 나눠지는지 보실 수 있을 텐데요. 당연히 해야 할 것들을 여러분 화장실에 적용한다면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욕실로 탈바꿈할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먼저 화장실 리모델링의 순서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견적부터 디자인은 사전 작업이므로 생략하고요. 다음에 자세하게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질적인 공사 파트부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철거부터 해야겠죠. 타일 및 위생도기, 액세서리, 천정돔까지 완벽하게 제거하고 나면 방수 시공 후에 타일 공사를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앞서 최악의 화장실 사진을 보신 바와 같이 바닥 타일이나 벽면 타일에 줄눈이 많이 가는 타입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줄눈 타입이 많은 타일일수록 나중에 물때나 오염이 됐을 경우 심미적으로 좋지 않을 수 있고 곰팡이, 악취 및 줄눈 이탈로 인한 누수의 위험까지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타일 선택 시 어중간하게 투톤 타입으로 갈 경우 촌스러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신경 써야 합니다. 사실 요즘 욕실 타일 트렌드는 빅 스타일의 타일입니다. 즉, 큰 타일을 시공하는 것을 선호하게 되는데요. 600에 600각이나 1200에 600각 타일로 바닥까지 시공해서 통일감을 가져가는 게 좋은데요. 이렇게 하면 줄눈도 줄어들고 공간도 커 보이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코너 선반 없이 타일을 사진과 같이 깔끔하게 졸리컷 시공을 하여 부자재 투입을 최소화하면 그야말로 세련된 타일 시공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색상 선택은 진한 색 계열이라던가 패턴이 들어간 타입, 아니면 밝은 색 중에서도 아이보리, 크림, 베이지, 라이트 그레이 등등 다양한 디자인과 색상을 충분히 인테리어 업체와 조율하시고 선택하시는 걸 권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화장실의 사이즈가 어느 정도 나온다면 젠다이와 조적 파티션을 시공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조적 젠다이는 좌변기와 세면기까지 이어지는 벽돌형 선반으로 타일을 마감하게 되는 것인데요. 젠다이의 용도는 다들 아시겠지만 욕실에서 사용하는 자잘한 소품들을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조적 파티션의 경우 샤워 공간과 위생 공간을 분리시켜 주면서 반건식 스타일의 욕실을 유지하는 데에 좋은 역할을 하는 일종의 칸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조적 파티션의 경우 깔끔한 디자인도 장점이지만 파티션 안쪽에 선반을 따로 설치하여서 샴푸나 린스, 바디로션과 같은 용품을 깔끔하게 적재할 수 있기 때문에 최악의 코너 선반을 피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저는 좀 개인적으로 이 코너 선반을 선호하지 않는 <laughs> 스타일이라서요. 여러분들도 이 조적 파티션 화장실 시공할 때 꼭 한번 고민해 보시고 설치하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화장실 타일과 젠다이 파티션 시공이 마무리되면 위생도기와 액세서리 세팅을 하게 되는데요. 자, 양변기와 세면기는 종류도 워낙 많고 디자인도 다양하고 가격대도 정말 여러 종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업체 관계자와 함께 쇼룸이나 샘플 사진, 3D 도면을 참고해서 우리 집 욕실에 잘 맞는 양변기가 무엇인지, 또 세면기는 어떤 걸 선택하셔야 되는지 상담받으시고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양변기 같은 경우에 과거에는 주로 수로 개방형을 많이 시공을 했다면 요즘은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의 치마형으로 된 마감을 준 모양을 선호하고 설치를 많이 하십니다. 예산이 뭐 어느 정도 또 허락이 된다고 하면 비데 일체형도 있기는 한데 요게 또 가격이 상당히 사악합니다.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인 투피스 형태의 치마형 양변기를 설치하시면 되고요. 세면기는 화장실 배수 형태에 따라 틀리지만 요즘에 대부분 지어지는 뭐 아파트라던가 주택, 빌라에는 벽부형 배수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치마형 세면대나 아니면 트랩 노출형 세면대를 가장 많이 시공하고 있습니다.
또 요즘 트렌드는 트랩을 노출시키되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트랩 제품을 설치하여서 디자인과 실용성 모두를 살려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으로는 수납장의 수납의 양이 많을 경우 슬라이드 형태의 거울이 달린 겸용 수납장을 설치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나는 디자인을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하신다. 그러면 플랩장도 설치해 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실용성 면에서는 다소 떨어지기 때문에 두 가지 기능 중 어느 것, 나는 수납이냐 아니면 디자인이냐, 요거에 따라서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욕실 하면은 습한 공간이기 때문에 이게 또 환풍 역할을 잘 해주는 제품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요. 환풍기 같은 경우에 최근에 핫한 아이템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한테 선택을 받고 있는 제품인데요. 바로 휴젠트라는 상품이 있습니다. 이 녀석은 가격이 조금 사악하지만 기능 면에서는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냄새만 흡수하는 게 아니고요. 드라이 기능부터 습도, 공기청정, 온도 조절까지 탑재된 모델이 있기 때문에 욕실을 정말 깔끔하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강력하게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예산이 좀 어느 정도 허락이 되신다고 한다면 반드시 이 제품 설치하는 걸 좀 추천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조명의 경우에 화장실에는 천정 조명과 수납장 상하부에 다는 간접 조명, 샤워실 천정 쪽에 설치하는 메인 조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타일 색상에 따라서 조명 색상을 선택하시면 좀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을 텐데요. 어두운 타일의 경우 밝은 색상인 주광색을, 밝은 색상의 타일일 경우에는 주백색과 전구색 같은 톤을 다운시켜서 차분한 분위기를 연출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정말 깔끔하고 세련된 욕실 인테리어를 완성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짧지만 화장실 인테리어 당장 따라 하시면 될 만한 시공 꿀팁을 간략하게나마 소개해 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화장실 인테리어 절대 따라하면 안 되는 것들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텔리전스의 찰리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